아니 연우랑 윤호 같이 다니면 안 돼. 나가면서 지훈이 나가면서.
경재쌤이 좀 교체 좀 해줘요. 그 근데 물어봤어요? 경재쌤 그 물어봤어? 어, 그러면 그 반절했을 때 바꿔줘. 한 팔 분 때. 한 두 명씩 바꿔. 그냥 두 명씩 이따 나가면. 아, 어머니 그늘에 계세요. <laughs> 덥잖아요. 에, 그늘에 계세요. 그늘에. 그늘에 계세요. 그늘에. 그늘에서 보세요. 그늘에서. 그늘에서 보세요. 그늘에서 보세요. 여기서. 도희랑 지용이랑 말 좀 해. 사람 놓치지 말고. 말해 말. 지용이가 한 칸 앞에. 어. 대각선에서 대각선에.
지훈이 끝까지, 양지훈 끝까지.
휘슬 불 때까지. 오케이 도희 good. 휘슬 불 때까지. 잘했어 잘했어. 우선 사이드 쪽이야. 수비는 안전이야 안전.
앞에 앞에 앞에서 앞에 앞으로 사람 잡아 사람.
앞으로 현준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나가. 가져가자. 앞으로 배, 배달. 골킥으로 수민아 골킥으로. 야 지우라 멀리서 받으려고 해야 돼. 너 이 정도에서 그 정도 나가니까 골킥으로. 사이드 누구야? 사이드 준하야. 사이드 사이드 받으려고 해야지. 그렇지. 준하 없다. 사이드 쪽으로 수민아. 웬만하면 사이드 쪽으로.
한율 앞으로.
앞으로 연결. 공 빼야 돼. 이제 공 나가야 돼. 나갈 때 나가야 돼. 공 나갈 때 나가야 돼. 빨리 길게 나가야 돼. 길게. 이제 길게 나가. 준아야, 준아 나가면서 나가면서 받아야지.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준아야, 오면은 여기서 받으라고. 더 가까이 오니까 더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자, 볼 봐, 볼 봐, 볼 봐. 수민아 좀 앞에 놓고 차도 돼. 수민아 좀 앞에 놓고 공, 공 좀 앞에 놓고, 어, 공 좀 앞에 놓고.
올라가도 돼.
수비 지용아 집중. 쉽게 처리, 쉽게 처리, 쉽게 처리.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 드리블, 사이드 드리블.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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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지원이 아 끝까지. 지원이 끝까지 해줘야 돼. 해봐, 네가 해봐, 해봐. 야, 준아야 내려와. 준아 수비까지. 빨리 볼 빼야 돼. 너 볼 연결하는 사 지우라, 현우야, 넌 연결고리야. 앞으로 연결해줘 공격수한테. 연결, 연결. 그렇지. 지용이 나이스. 가야 돼. 현율 반대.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현율 앞에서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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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크로스야, 크로스 하나. 크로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자, 커버야, 커버. 도희야 커버. 수비 내려와야 돼, 지원이. 오케이, 잘하고 있다. 지금 잘하고 있다. 형제쌤 한 팔, 구 분부터, 팔, 구 분부터 한두 명씩 바꾸자. 팔, 구 분부터. 자, 거기서 잘리면 위험해. 천천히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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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도희야 던져. 라인에서 받아야지. 빨리 받을 준비해야지. 공 누가 받을 건데. 지금 안 뛰는 사람 바로 교체야. 도희야 우리 거. 라인으로 붙여, 라인으로. 라인으로 붙여. 라인으로. 아니, 뒤로 가지 말고 라인으로. 머리에. 지원이 머리. 지원이 머리. 머리 뒤에서. 도희야. 머리 뒤에서 두 발, 두 손으로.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다시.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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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다시야. 다음에는 집중. 오케이. 웬만하면 코너킥보다는 터치라인. 수비 내려가, 내려가.
수민아, 좀 앞에 놓고 차도 돼. 좀 앞에 놓고 더.
안 돼요. 안 돼요.
경기했냐?
아니, 아직이요.
자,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안으로 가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웬만하면은 맞춰도 되고. 자, 수비 하나 하고. 지원아, 수비도 같이 해줘. 준하야, 너. 준하 같이 뛰어줘야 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처리. 그렇지. 나가자. 나가자. 빨리 빼내, 빼내. 끝까지, 끝까지. 준하 수비 안 할래. 준하 먼저 바꿔주세요. 준하 안 뛰네요. 준하야, 바로 교체할 거야, 너. 안 뛰면은.
태원이 올려? 림바 놓으면 바로 뛰어. 힘으로 올려, 치!
지원! 지원! 최지원! 현율아! 현율!
많이 뛰어야 돼. 선생님, 지금 들어간 애들 많이 안 뛰면 다시 바꿔주세요. 지원아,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아니, 물, 물 마셔. 지금 현율아, 물 마셔. 앞으로 해. 지- 준하야, 앞으로 해, 앞으로. 자, 한 번에 달려들면 안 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집중해, 집중. 지용아, 끌려가지 마. 앞에 있어. 공 안, 안에 들어오는 한 명. 도희나, 너 둘 중에 한 명 남아야 돼. 형선생님, 교체할 때 공이 이쪽으로 올 때 이렇게 해줘. 너무 저쪽에 있지만 이쪽으로 올 때. 자, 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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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 슈팅 못하게 따라가는 수비, 따라가는 수비. 따라가야 돼. 안 나갔어.
우리 거 우리 거 팀.
우리 거.
던지기로 던지기. 비전 던지기래. 던지기. 좀 쉬고 있어 지원아.
니가 니가. 한 명은 뒤에. 한 명은 뒤에.
던지기 파울. 지우라 라인으로. 하윤아 라인에서 받으려고 해. 라인으로. 서, 성훈이 머리. 그렇지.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클리어.
해야 돼.
볼 못 나오게, 볼 못 나오게. 앞으로 앞으로. 준하야 앞으로. 빨리 빨리 볼 빼야 돼. 빨리 볼 빼내야 돼. 그렇지. 잘했어. 빨리 빼내려고 해. 해봐 해봐 해봐. 반대. 볼 너무 쉽게 이러면 안 돼. 둘 다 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로 말하면서 도희랑 지용이랑 서로 말하면서 해야 돼. 어 미리 알려주고 자리. 한 번에 먹지 마. 사이드. 누구 나와야지 나와야지. 하윤이 하윤이. Clear clear clear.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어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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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나가자 나가 나가자.
지용아.
나이스. 성훈이 한 골. 성훈이 슛. 성훈이 왼발. 오케이 성훈이 나이스. 지용이 나와. 누구야? 도희 바꿔야지. 도희 나와. 도희 나와. 수민이 바꾸자. 수민 나와. 수민아. 하, 하. 들어가 너. 어, 자 뒤에서. 수민 나와. 수민 나와. 장갑 좀 줘. 장갑 좀. 장갑 장갑 빨리 줘. 빨리 줘. 건영이 수비 안 들어가고. 빼. 아니 주고 나가 그냥. 주고 나가. 주고 나가 그냥. 어. 빨리 껴. 나머지 물 마셔라. 건영아 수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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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한유라 집중. 하윤 집중. 앞으로 처리. 그렇지. 수비 하나 해줘야 돼. 수비 해야지. 하윤이 좀 뛰어야 돼. 하윤아. 수비 같이 수비. 수비 같이 해줘야 돼. 자 잡아 잡아 잡아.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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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빨리 빨리 해. 불 때까지 해. 불 때까지. 휘들 불 때까지 해줘. 누가 지율이랑 바꾸면 돼? 준하야. 준하 나가. 빨리 나가. 준하 나가. 그냥 나가. 수비하고. 우리가 공격할 때 바꿔야 돼. 우리가 공격할 때.
빨리 지금. 지율이 나와. 지율아 빨리 뛰어와. 태겸이 들어가. 나오면 들어가. 자, 많이 뛰어야 돼. 성훈아! 볼 봐, 집중. 좀 안 나왔어. 승찬이 수비야 지금. 자리 말해주세요, 자리. 하윤이 근데 쩔뚝거리는데 지금? 그렇지, 성훈이 좋아. 성훈 나가자 앞으로. 수비 같이 슈팅 못하게. 하윤이 나이스. 자, 집중 하나 맞고. 성훈이 잘하고 있어. 하나 맞고. 그늘에 서. 도희야 그늘에 서. 후반전 있어. 도희야 후반전 또 있어. 집중. 던지기 우리 거. 우리 거 던지기. 우리 거 던지기. 놓고 나가. 놓고 나가. 놓고 나가. 아, 네가 던져. 네가 던져. 성훈아 여기도 받아야지. 하윤아 라인 라인으로 라인으로 어 라인으로 라인 쪽에 던져. 던져. 아, 거기서 던지라고 앞으로. 하윤아 받아. 하윤이 머리에. 발 뛰지 말고. 그렇지, 잘했어. 자, 앞으로 해야 돼. 앞으로. 앞으로 밀어내자. 밀어내자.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바깥으로, 바깥으로.
자, 슈팅 못하게. 슈팅 못하게. 슈팅 못하게. 오케이.
나이스.
정규쌤 지금 한 이 분 남았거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애들 시작하면은 육 분 때부터 바꾸면 되거든. 네. 육 분 칠 분 때 애들 나머지 다 바꿔줘. 쉬고 있어 지원아. 자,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이제 공격 나가자. 하율아 좀 나와서 찍어. 나와서 찍어. 나와서 좀 찍어. 어, 그 정도에 찍어. 찍어. 어, 찍고 나가. 태겸이 태겸이 태겸이
걸려, 걸려.
앞에서 슈팅 못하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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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수비 좀 해줘야 돼. 수비. 하율 하율 하율아 하율아 치, 하율아 치고 들어올 땐 좀 더 적극적으로 나가줘야 돼. 발로 막아야 되니까. 다시 해. 다시 다시 해. 좀 더 뛰어야 돼 얘들아. 바로 교체할 거야 너네. 안 뛰면은 많이 못 뛴다.
성훈아, 네가 좀 차. 프리. 성훈아, 네가 차. 옵사이드 우리 거. 프리킥. 아니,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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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에서 더 앞에서.